안녕하세요. 천지신당 하정보살입니다. 오늘은 2022년도에 63세 되시는 1960년생 쥐띠생분들의 2022년도 1년 12달 신년 운세에 대해 전반적인 운세 흐름과 중요한 부분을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또한 오늘 말씀드리는 2022년 운세는 음력 기준으로 음력 1월부터 음력 12월까지 월별로 나누어서 60년생 분들에게 중요한 운세 흐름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리고 해당되시는 분들을 태어난 음력 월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시청하시는 분들 본인이 어느 부분에 해당이 되시는지 잘 기억하시면서 시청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드리는 2022년 쥐띠분들의 신년 운세는 60년생 분들의 한 분 한 분의 운세를 신점풀이한 것이 아니라 태어난 음력 기준으로 생년과 생월만으로 신점풀이를 하기 때문에 개인의 전체 사주에 따라 변동이나 중복이 될 수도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력 1월의 경우 60년생 분들에게 큰 변화, 변동이 시작되는 첫 달이기 때문에 어떠한 기회가 찾아온다거나 새로운 일들이 시작될 수 있는 출발이기도 하지만 사고나 건강 쪽으로도 문제가 생길 수 있는 분들이 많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특히 건강 문제나 사고수를 조심해야 하는 분들은 음력 3월생, 6월생, 11월생 분들입니다. 5월생 분들이나 12월생 분들의 경우 문서운이 크게 들어오거나 문서를 매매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1월생, 4월생, 10월생 분들은 새로운 기회가 열리거나 무언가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계기를 만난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음력 2월의 경우는 6월생, 10월생 분들은 목돈이 들어오거나 금전 횡재수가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2월생, 4월생, 11월생 분들은 귀인으로 인해 금전운이 상승하거나 축하받을 일이 생긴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은데요. 3월생, 8월생 분들은 사고수를 조심하시고 사람과의 시비 다툼이나 가족 간의 불화가 있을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력 3월의 경우 3월생, 6월생, 9월생 분들은 금전이 들어오는 시기이면서 금전 손재수가 동시에 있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7월생, 8월생 분들은 음력 3월에는 몸에 칼을 댈 수도 있기 때문에 사고수나 건강관리에 신경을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0월생, 12월생 분들의 경우 금전 횡재운이 있고 4월생, 5월생 분들은 귀인으로 인해 새로운 기회를 잡을 수도 있겠습니다.
음력 4월의 경우는 2월생, 4월생, 6월생, 12월생 분들은 본인 또는 가족에게서 희소식이나 경사스러운 일이 생기는 달입니다. 3월생, 8월생 분들은 음력 4월에 문서를 매매할 수 있는 기회가 있지만 음력 4월에 문서를 정리하지 않으면 당분간은 정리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조금 손해를 보시더라도 음력 4월을 넘기시지 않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음력 5월의 경우 1월생, 5월생, 10월생 분들은 금전 횡재운, 승진운, 명예운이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금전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하시는 일과 관련해서도 좋은 일들이 생기는 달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7월생, 12월생 분들은 배우자나 만나는 분과의 다툼, 불화가 있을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서로에 대한 배려하는 마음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2월생, 6월생 분들의 경우 귀인의 도움으로 경제적인 위기를 모면할 수 있는 달이기도 합니다. 음력 6월의 경우는 5월생, 11월생, 12월생 분들은 사람과의 다툼이 자주 생기거나 심한 갈등을 느끼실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음력 6월에는 항상 언행에 신경을 쓰셔야 하는 달입니다. 2월생, 4월생 분들은 금전 횡재운, 귀인운이 있는 달입니다. 5월생, 9월생, 10월생 분들은 문서운이 크게 들어오거나 새로운 일이나 창업, 이직운이 있는 달이기 때문에 본인이 생각하신 대로 계획하신 대로 진행하셔도 무난하실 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음력 7월의 경우 60년생 분들은 잠시 쉬어가는 달이라고 생각하시고 하시는 일이나 가족 문제 전반적인 부분에서 잠시 뒤를 돌아보는 시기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1월생, 7월생, 8월생 분들은 가족 문제 또는 생각지도 못한 부분에서 금전 손재수나 관재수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월생, 4월생 분들은 기다리던 곳에서 좋은 소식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음력 8월의 경우는 4월생, 6월생 분들은 사회적인 면이나 하시는 일적인 부분에서 큰 성과를 이루시거나 금전운이 좋은 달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1월생, 2월생 분들의 경우 사람과의 오해가 생기거나 배신수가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7월생, 10월생, 12월생 분들은 금융투자운이 크게 상승하는 시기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음력 9월의 경우 1월생, 2월생, 5월생, 9월생 분들은 그동안의 노력을 보상받는 시기이기 때문에 금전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운세가 가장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3월생, 4월생 분들은 음력 9월은 때를 기다리면서 조금은 자중해야 하는 달이기 때문에 조급한 결정을 삼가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8월생, 12월생 분들은 사람과의 마찰이 많을 수 있고 특히 술자리나 과한 음주는 절대로 하지 않으셔야 한다는 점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력 10월의 경우는 1월생, 4월생, 5월생 분들은 투자자나 조력자가 나타나는 귀인운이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조력자의 도움만 잘 끌어내신다면 큰 기회를 잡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6월생, 12월생 분들은 골치 아픈 일이 해결되거나 인생의 돌파구를 찾을 수 있는 시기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4월생, 11월생 분들은 이별수, 이혼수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력 11월의 경우 2월생, 4월생, 5월생 분들은 계약 성사운이 크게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일적인 부분에서 금전운 역시 좋은 달이라고 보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6월생, 9월생 분들은 중상모략이나 배신으로 곤경에 처할 수 있기 때문에 음력 11월에 가급적이면 말을 아끼고 타인에게 본인의 속내를 드러내지 않는 것이 현명한 시기입니다. 음력 12월의 경우 1월생, 2월생, 4월생, 9월생 분들은 부동산 문서운, 금전운, 귀인운이 동시에 들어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2022년 유종의 미를 잘 거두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3월생, 8월생 분들은 스스로 마음을 잡지 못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새로운 목표를 설정하고 계획해서 미래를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6월생, 10월생 분들은 사고수가 크게 들어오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12월에는 항상 안전사고에 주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60년생 분들의 2022년 운세에 대해 음력 1월부터 12월까지의 대략적인 부분에 대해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드린 2022년 60년생 운세는 60년생 분들의 음력 기준으로 생년과 생월만으로 신점풀이를 한 것이기 때문에 개인의 전체 사주나 또는 누구와 함께 일을 하시는지, 어떤 사람의 도움을 받는지, 또는 터운이나 조상원력, 마지막으로 신의 원력의 도움에 따라 그 운세가 변동이 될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 운세의 흐름이라는 것이 좋은 일들도 있고 좋지 않은 일들도 있습니다. 신을 모시고 살아가는 제자 입장에서 많은 분들이 본인 스스로의 노력이나 힘만으로 모든 문제들을 해결하려고 하시거나 해결할 수 있다고 잘못된 생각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인간의 힘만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수많은 문제들이 있을 때는 신의 원력, 신의 도움을 한 번쯤 받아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2022년에는 60년생 분들에게 좋은 일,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